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뿔 달린 초식공룡 트리케라톱스를 접어볼게요. 저는 빨간색으로 접을 거고요. 접으려는 트리케라톱스 색상이 뒤로 가도록 색종이를 놓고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양쪽 가장자리가 가운데 주름까지 오도록 양쪽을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끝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가장자리가 가운데 오도록 맞춰서 접어주시고요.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 펼쳐주시고요. 접었다 편 부분을 뒤집어서 안으로 넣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 한 겹을 반대쪽으로 넘겨 접어주시고요. 나머지 세 군데도 전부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전체를 반으로 접어줄게요. 이렇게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전체를 한 번 더 반으로 접었다가 펼쳐주세요. 그러면 여기 주름이 생기죠? 그 다음에는 여기 한쪽 부분을 여기 안쪽으로 접어줄 건데요. 여기 반으로 접은 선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 뾰족한 곳 끝까지를 기준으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.
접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부분을 내려 접어서 여기가 꼬리, 여기가 뒷다리가 되도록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을 앞쪽으로 넘겨주시고요. 이 가장자리가 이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비스듬히 접었다가 펴서 밖으로 뒤집어 접어주세요. 밖으로 뒤집어서 이런 모양이 되게 접어주시고요. 다시 이 부분을 앞쪽으로 뒤집어 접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을 여기 가장자리가 여기 주름까지 오도록 맞춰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은 다음에 여기 뿔이 좀 더 뾰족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이 가장자리에 맞춰서 안쪽으로 접어주고 반대쪽도 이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서 이렇게 뾰족한 뿔이 두 개 생기게 해주시고요. 여기 앞부분을 뒤집어서 가운데 뿔도 만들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트리케라톱스에 세 개의 뿔이 생겼죠? 그 다음에는 여기 옆부분을 접었다 펴서 여기 안쪽으로 접어넣고 여기 이 부분도 좀 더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접었다 펴고 안으로 접어넣은 다음에 이 부분을 좀 더 안쪽 깊숙이 집어넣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주면은 멋진 뿔이 3개나 달린 초식공룡 트리케라톱스가 완성되었습니다.